어쩌면 모든 직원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사장님의 깜짝 방문을 두려워하는 갑부네 직원들의 이유는 예상과는 조금 다르답니다.
이백이십팔! 네? 어?
백팔십 정도 나가요.
안 돼.
바로 정량보다 넉넉한 갑부의 인심 때문이라는데요. 그 덕에 매번 실랑이를 벌인다네요.
식사 불편한 거 없어요?
너무 맛있어요.
아유.
고기.
안녕하세요. 식사 불편한 거 없어요? 네.
지난주에 오고 또 왔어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결국 주방에서 쫓겨난 갑부.
진짜 맛있어요. 근데 야- 이게 양고기 따로 시킨 거예요? 플레이트?
좀 드릴까요?
어, 진짜요? 어, 진짜요? 나 이 양 조금만.
조, 조금만. 알겠습니다.
손님의 말 한마디면 무조건 오케이? 바비큐 가게에서 바비큐가 서비스로 나간다니 어째 갑부가 제대로 사고를 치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shoulder rack이고요. 아래는 제가 따로 차 비볐습니다.
아니, 너무 맛있어요.
그래도 이곳을 찾는 손님들에겐 잊지 못할 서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
언제 미소야? 사장님이 주셨어요. 너무 맛있어요. 감사해요. 대박 나세요.
그거 맛있는 고기가 있으면 뭐 좀 이렇게 갈라가지고 주기도 하고 다른 부위를 조금 섞어서 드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 제가 서 있을 때는 사실은 저는 약간 룰 브레이커예요. 어. 제가 만들어 놓은 룰을 제가 막 깨죠. 왜냐면 저한테 고기 더 달라고 그러는데 고기의 신이 백 그램 정량이 이만 사천 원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음. 좀 더 드려요? 이렇게 되고, 어떻게 보면은 비즈니스적으로는 전혀 맞지 않는 거지만 사람들은 그런 거에 열광을 하거든요.
홈쇼핑을 제외하고 전국 세 곳에서 운영 중인 갑부의 바비큐 가게의 연매출은 무려 사십삼억 원. 기대만큼 놀라운 매출입니다. 그날 저녁 마지막 주문을 앞두고 집이 아닌 이태원 매장으로 향한 갑부. 조금이나마 일손을 보태려는 마음 때문이라는데요. 아니 그런데 이러다 결혼도 하기 전에 쓰러지시겠어요. 마지막 주문 메뉴까지 정성스레 만들어주고 난 뒤
여기 잠깐 다 뭐 좀 할게요. 쉬고 있어.
이제 잠깐 눈을 붙이나 했더니 주방을 벗어나지 않고 조물조물 무언가를 만드는데요. 고기 좀 먹어본 갑부가 직접 만든 특제 수제 버거랍니다. 고생한 직원들을 위한 야식인가 했더니 그대로 손님에게 들고 가는 갑부. 이건 또 무슨 상황이죠?
식사 불편한 거 없으세요? 버거 하나 드릴까요?
어디 주세요.
그러세요. 배 안 차신 분 있으시면 버, 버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제가 따로 만든 거예요. 주기 싫으면 안 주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직접 만들어 먹은 버거랑 어째 좀 맛이 다르긴 한가요?
저희가 이거 빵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먹는 거보다 뭔가 좀 다른 맛이 있어가지고 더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만하면 아낌없이 주는 고기왕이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부터 서울의 한 백화점에서 다시 만난 갑부. 결혼을 앞두고 예비 신부 선물이라도 사러 왔나 했더니 갑부의 시선이 향한 곳은 바로 이 수제버거 매장입니다. 먼저 배라도 채우려는 걸까요?
버거 매장을 오픈해가지고요.
이 수제버거 매장의 주인은 바로 갑부? 작년 구월 처음 선보인 팝업 매장을 시작으로 경험과 노하우를 더해 문을 연 세 번째 수제버거 매장이라는데요. 네 가지 다양한 감자튀김은 기본, 작지만 속이 꽉 찬 수제버거를 판매 중이랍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미니버거를 이제 출시를 해서 향후에 그 다음에 그거를 골라 먹는 세트 메뉴로 이렇게 출시를 하려고.
메뉴 하나하나 일 년 팔 개월을 고민해 만들었다네요. 아니 그런데 뜨거운 걸 맨손으로 뒤집어도 괜찮아요?
바베큐 집을 몇 년 했는데 이게 뜨겁겠어요?
최상급 원육으로 만든 패티에 맞춰 그에 맞는 채소와 소스를 아낌없이 뿌려주고 나면 갑부표 미니버거 완성이라는데요.